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양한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 영화 지금 또 기록이 나왔습니다. 누적 관객 수와 예매자 포함해서 약 이십칠만 육천이백오 명이고요. 지금 누적 관객이 이십오만 구천십일 분, 예매자 약 만 칠천여 분. 지금 예매 포함 총 매출 칠십팔억 칠천만 원 돌파했습니다. 이거 추석 연휴 끝나면은 아마 어, 더 올라가겠죠. 지금 많은 이제 영화계 관계자들, 뭐 가요계 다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자신의 기록을 넘었기 때문에 또 그런 거죠. 또 이런 글도 있어요. 임영웅한테 고맙게 생각해라. 트롯 가수들이 좀 무시받고 좀 그런 축에 속했는데 임영웅 덕분에 이제는 일반 사람들도 이 트롯 가수를 보는 시선이 많이 달라졌다. 좋아졌다. 뭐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임영웅님, 영탁, 이찬원, 장민호, 정동원, 김희재 다 마찬가지죠. 근데 이제 그 축을 이끄는 거는 이제 임영웅이니까 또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 거죠. 또 열띤 토론, 이거 지금 케이비에스 이제 방송인데요. 여기에 지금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에 대해 토론을 했죠. 교수 뭐 이종필, 유현재, 서강대, 건대, 그리고 또 변호사분, 대중문화 평론가 다 나와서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한국인이 사랑하는 가수다고 또 이렇게 언급을 했었습니다. 또 임영웅도 이렇게 삼시세끼 영웅님 양손 가득 들고 오는 이 사진이 지금 추측이 많은데요. 이게 화분 같아 보이긴 하는데 이게 아래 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에 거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팬분도 계세요. 그것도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이제 하는 말이 무겁겠다라고 말을 하는데 전혀 무거워 보이는 발걸음이 아닙니다. 영웅님도 선배님들과 만나서 또 이렇게 시골 생활도 하고 이런 거 자체를 좀 즐기는 것 같아요. 지금 뭘까? 임영웅 청순해 보이네. 교회 오빠 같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절 오빠 같다. 임영웅 사복 늘 이쁘다. 또 이런 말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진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거 은하스타가 소개해드릴 사진이죠. 이게 촬영 장날, 그러니까 촬영하는 날 찍힌 사진입니다. 이거 소개해드렸는데 이게 지금 여기에 임영웅이 있을까 했는데 이 흰 티 입으신 분이 임영웅 같다라고 추정을 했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같이 볼게요. 자, 이게 지금 찍힌 사진이고요. 이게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의 모습입니다. 자, 요렇게 가까이 가볼게요. 쑥 가보면은 어떠세요? 일단은 반바지. 색깔이 똑같죠? 라인, 이 기장이 좀 비슷합니다. 그쵸? 조금 더 짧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색깔도 거의 비슷하고요. 지금 흰 티 입었고요. 반팔티 입었죠. 아티스트 임영웅님. 헤어 짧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임영웅이 갔습니다. 촬영 중간에 찍힌 사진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떠세요? 영웅이 맞는 것 같지 않나요? 뭐 제 눈에만 이렇게 보이나요? 바지 색깔도 살짝 뭐 쥐색인가요? 약간 그런 톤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흰 티도 이 사이즈가 살짝 이제 오버사이즈인데 볼게요. 흰 티 회색이 요거 이제 예고편인데, 예, 흰 티 맞아요. 그쵸? 살짝 좀 커요, 영님한테도 이 티 자체가. 근데 그래서 아, 이게 아티스트 임영웅인 것 같습니다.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제가 보기에는 맞는 것 같거든요. 어떠세요? 보면은 이렇게 자, 같이 좀 보겠습니다. 요거 보면은 어떠세요? 몸에 좀 핏대는 게 아니라 살짝 이제 딱 좀 넉넉한, 활동하기 편한 이제 그런 사이즈인데 지금 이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거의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이 이렇게 찍혔다, 촬영 중에. 이것도 알 수 있어요. 스태프들 진짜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뭐 언뜻만 봐도 열 명 넘고요. 여기 뭐 촬영 감독님, 오디오 감독님, 조명 감독님, 나영석 피디도 여기 있죠. 여기 이분일까요? 네, 여기 중에 작가랑 지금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작가는, 메인 작가는 여자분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이 계신 걸로 좀 보이고요. 뭐 이쯤에 뭐 영웅님 매니저도 같이 이제 나와 있는 걸 또 예상을 해볼 수가 있죠. 아, 정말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또 기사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임영웅은 모든 게 레전드다. 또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포인트만 좀 보면은요. 축구계 관계자는 축구 전용 구장을 새로 짓거나 전문 공연장을 따로 만들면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임영웅 콘서트 때처럼 잔디 훼손을 막기 위해 그라운드 밖으로 관중석을 설치하도록 공연 주최 측에 최대한 요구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했다. 그러니까 잔디를 보호해야 하는데 가장 최적화된 방법이 이제 임영웅처럼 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좋은 자리를 포기하는 게 가수에게는 정말 엄청난 손실입니다. 보면은 여기가 보통 브이아이피잖아요. 가격이 보통 막 몇 배 뜨잖아요. 지금 여기를 다 포기한 거예요, 임영웅님은. 좀 말이 안 되는 상황이더라고 좀 보여주는 이제 그런 모습인데, 여기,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의자 깔고 봐요, 다. 근데 임영웅님은 그냥 포기했죠. 지금 이렇게 관계자가 임영웅처럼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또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이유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또 언급이 되고 있는데, 어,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여기를 하는 건지 오픈을 아니면 막았는지 요거 좀 뚜껑을 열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임영웅님 삼시세끼에서 이렇게 막걸리 먹을 때 손 이렇게 올리잖아요. 이제 그 장면을 보고 임영웅은 매너가 있다. 선배들이랑 술인지 막걸리인지 마실 때 매너 손 봐라. 기본적으로 얘는 가정교육을 잘 받은 것 같다. 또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이제 아이돌 평점 랭킹 아티스트 임영웅님 연속 일 위 했습니다. 백팔십일 주 동안 연속으로 일 위 한 거예요. 이찬원님이 그 뒤를 지금 이은 또 그런 상황이고요. 또 추석 특집 방송 지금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아육대에서 딴따라 제이와이피 볼거리 풍성하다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언급돼 있어요. We Are Hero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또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많아요. 뭐 케이비에스 대기획인데 방송사마다 겨우 하나 뭐 줄어드는 파일럿 예능하고 조금 이제 부정적으로 걱정하는 좀 이제 그런 제목이 등장하게 됐습니다. 여기도 케이비에스 대계획, 임영웅, 뭐 나훈아, 심수봉 쫙 언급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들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잡았다 라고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성장과 불확실한 이 파일럿 예능 대신에 트로트 음악 위주로 안전함을 택했다 하고 시청률 잘 나왔다라고 언급하고 있고요. 또 임영웅이 임영웅 넘었다. 올해 공연실황 부동의 일 위다. 비티에스는 이미 제쳤습니다. 그리고 아이유는 마찬가지 제쳤어요. 지금 좀 엄청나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게시물 좀 볼게요. 요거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 팬분이 만든 겁니다. 이렇게 뭉쳐 나왔던 거를 스티커, 이모티콘처럼 이렇게 만들었어요. 바라보고 있는 모습, 웃는 모습, 뭘 줘? 하는 건가요? 춤추는 모습, 놀란 모습, 내가 지금 뭘 본 거야? 두고 보자. 이거 지금 에프씨 선수 지금 이적 뭐 그런 얘기하는 분 바라보는 것 같아요. 볼 컨트롤 하는 모습, 집중해 라고 하는 모습, 푸아하 웃는 모습 굉장히 귀엽죠. 요거는 좀 고퀄로 팬분이 이쁘게 뽑았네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포샵이 좀 들어간 것 같죠? 이 팔에 이거 지금 시사회 아니 뭐 무대 인사 무대 인사 무대 인사 끝나고 나와서 지금 이렇게 팬들 맞이하는 모습입니다. 팔찌가 딱 눈에 띄네요. 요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이 놀라는 모습이죠. 어, 에이아이가 그린 아티스트 임영웅의 모습이죠. 아, 똑같네요. 눈이랑 얼굴형도 비슷합니다. 소장각이네요. 둘 다 귀엽습니다. 정말 피규어를 만들어서 소장하고 싶습니다. 이런 반응입니다.